훈아, 오늘 계속 같이 있어줘서 너무 고마웠어.
너 괜찮아? 어머니 수술은 잘 끝났어? 하, 무슨 수술을 그렇게 오래 해. 아, 기다려. 나 오늘 훈련 다 끝나가니까 바로 갈게.
너 내일부터 또 전지훈련이라며. 괜찮아. 수술 잘 됐대. 엄마 지금 자.
하, 다행이다. 병원비 많이 나왔지?
아직 몰라.
너무 걱정하지 말고 내가 대출이라도 좀 알아볼게.
너 진짜 바보냐? 네가 왜...
바보니까 너 같은 애 좋아하지. 바보야. 일단 오늘 너도 일찍 좀 자. 너 아까 너무 울었어.
훈아,
어?
우리 밤에 볼까?
어머니 혼자 계시잖아. 진짜 바보같이 군다 너.
너 보고 싶어서. 좀 이따 이모 온댔어.
알았어. 끝나고 데리러 갈게.
아니야. 나도 정리 좀 하고 전화할게.
알았어.
예고한 대로 오늘은 새로운 가수를 소개하는 날인데요. 이름은 레아라고 해요. 그럼 레아를 한번 불러볼까요? 레아, 나와주세요.
너 벌써부터 떨면 어떡해, 어? 토할 것 같거나 어? 노래 못할 것 같으면 지금 얘기해, 빨리.
할 수 있어요.
다른 건 다 괜찮은데 노래를 못하는 건 안 돼. 노래를 못하면 페널티를 받아, 지금처럼. 어? 정말 할 수 있겠어?
네.
레아가 울렁증이 좀 있긴 한데요. 그래도 나름 레아만의 신비스러운 분위기로 오늘 잘 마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레아의 무대 다 같이 즐겨주세요.
자꾸만 작아져가 혼자인 것만 같고 꾸깃꾸깃 버려진 휴지 조각이 내 마음인 것 같아. 강한 척 말해보고 짙은 화장도 했어. 달라질 거라고 다짐을 해도 모든 건 그대로야.
오디션 끝나고 내가 그렇게 신호를 보냈는데 결국엔 왔네. 겪어보면 알겠지만 여기서 가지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. 나랑 좀 닮은 것 같아서 혹시라도 나중에 후회할까봐 말해준 건데 내가 잘못 본 건가?
엄마가 많이 아파요. 질 때 가끔은 하늘을 보며 나에게 위로를 건넨다. 견디기 힘든 일들도 언젠가는 지나간다.